SNS상에서 가장 큰 이슈라면은 당연히 2049가 좀 흥미로울 수밖에 없는 이슈 아니었나. 그런 점에서 뭐 충분히 이해가 되는 순위인 것 같아요.
저 아이템은 사실 김희철 씨가 되게 가슴 아파했던 이야기 아니에요?
저게 제가 제가 아마 31회 때 썰전을 투입이 돼서
고충이 있었잖아요.
그 다음 주죠.
다음 회가 바로 저 사건이었는데
우리 설리 씨가 선물 준 거예요.
네.
그때 존재감을 팍 드러내셨잖아요.
사실 설리 씨한테 직접 들은 얘기를 와서 했잖아요.
김희철 효과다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했어요.
제가 지금에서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 썰전 주 시청자분들께는 어떻게 보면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 그런 저의 어떤 태도였고요. 왜냐면 썰전이란 프로그램 취지에 맞지 않게 제가 너무나 방어적으로 나갔고
싸고 놀았다.
그래서 사실 김희철 씨 나오고 두 번째 방송에 바로 그 이슈가 터져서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이슈 자체에도 궁금해했지만은 이걸 과연 김희철이 어떻게 받을 것인가.
예, 맞습니다.
그렇죠.
그걸로 좀 봤던 기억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굉장히 당황하셨던 것도 인상이 많이 남았고.
재밌었어요.
솔직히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 처음에 제가 썰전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었을 때 김구라 씨가 해준 말이 있습니다.
아하.
너 이거 힘들 거라고. 왜냐면은 너는 잃을 게 많기 때문에 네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해도 너는 반드시 뭔가를 잃을 거고 그래서 형 괜찮아요 이러고 했는데 제가 나온 지 두 번째 만에 그걸 확 느꼈습니다. 아, 이거구나.
그러니까 사실은 그 썰전에서 그 허지웅 씨가 되게 회자된 말을 한마디 했었잖아요. 그 손석희 사장님의 그 삼성에 대해서 다룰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 언론으로서의 역할을 결정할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될 거다 했는데 김희철 씨 입장이 딱 그런 거죠.
네,
김희철 씨가 SM을 뭐 속된 말로 깔 수 있느냐 없느냐. <laughs> 그래가지고 끊임없이 그 MC들도 의도적으로 좀 그런 부분들을 물어보면서 약간 짓궂게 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또 반대로 시청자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김희철 씨의 이미지는 사실 SM 내에서 약간 자유인이거든요. 약간 회사도 저 사람은 좀 못 말리는 것 같아. 약간 그런 예.
레옹 느낌이죠, 레옹.
네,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처음에 시청자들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김희철 씨가 좀 SM에 대해서 좀 이런저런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런데 아직까지는 조금 좀 몸을 사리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.
네.
저는 김희철 씨가 소집 해제할 때 굉장히 노렸던 제작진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하면 재능이 많고 저 얼굴에 저 멘트를 구사하는 분들은 없거든요.
네.
저 얼굴은 보통 멘트를 안 하든가 아니면 멘트만 보면 저 얼굴이 아니던가 그렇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노렸고 사실 뭐 군대 가기 직전까지 라디오스타를 같이 했고요.
네.
썰전에 들어와서 자신의 좀 지경을 자기 나이에 맞게 좀 넓혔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.
네.
아니, 저 같은 경우에는 1회부터 쭉 본방사수 했잖아요.
네.
근데 언제부턴가 본방사수를 안 하게 된 적이 있거든요. 그때 시점이 아무래도 김희철 씨 들어온 시점이더라고요.
그래. 그런 얘기 좀 해줘. 아, 제 주변에서 그런 얘기가 좀 들리고 있거든요.
그죠?
네.
김희철 씨를 너무 대중에 노출되었다 보니까 약간 신비감이 좀 떨어지는 게 있었는데, 그러니까 라디오스타 제가 많이 봤어요.
아하. 아하.
많이 봤는데 그때 너무 입담이 재밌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조금 빛을 못 보지 않았나?
아무래도 근데 저는 그 SM 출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오히려 또 역차별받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입견 때문에 그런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이 바뀌고.
선입견 때문에.
아니 배추 씨한테 이제 묻는데 지금 뭐 같은 연배인데 배추 씨에게 만약에 이 자리에 들어와서 뭐 개그의 선배들 유재석, 강호동, 뭐 김구라, 이경규 이런 분들도 이렇게 거침없이 비판을 하라고 하면 하겠습니까?
네. 아, 만약에 그들이 잘못이 있다면 저는 비판을 하죠. 그들이 사회의 어떤 잘못과 뭐 있다면 비판하죠. 하지만 잘못이 있는데 왜 내가 비판합니까?
설마 뭐 잘못까지 하겠어요?
예, 예를 들면 사회에 어떤 지장을 줬다면
뭐 사회에 지장을 줘?
정말
아니 뭐 잘못까지 하겠냐고요.
네.